아, 네, 이 그래픽이 너무 난 아, 너무 좋아. 평상시의 소울류 여지껏 프롬 소프트웨어의 에, 느낌보다는 확실히 약간 밝아진 느낌. 이건 아무래도 예, 전국시대 말기의 동양적인 느낌을 표현했기 때문인가요?
そうですね、あのーまあ、アジア古来の、あのー鮮やかな美しさっていうのを意識的にこういった滅びの世界観に入れることで、独自の世界観を作ろうとしています。
네, 역시 아시아 동양적인 그런 고유적인 그런 색채감을 더 내가지고 독특하게
아, 지금 보면 잠입을 했을 때 적 모르게 다가서면 빨간 심장 표시가 나는 거. 이게 일격필살, 인살이 가능하다 이런 거죠.
そうですね、えっと、体幹を崩しても忍殺できますし、見つかっていなければ一撃で忍殺できます。
체간을 무너뜨려도 인살이 가능하고요. 저렇게 발견되지 않았을 때도 인살이 가능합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보면 이 작은 일반 몹들에게도 전부 다 체간 게이지가 있어요. 그 체간 게이지가 찼을 때에는 인살로 저걸 마무리를 하는 거죠. 그리고 오늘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왜냐면 좀 이따가 이 세키로 한정판 티셔츠 선물로 드립니다. <laughs> 사이즈 바꿔달라는 소문이.
아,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네. 아, 요거예요. 이 빨간색 표시.
알겠죠?
요게. 그렇죠.
さっきすごい心配だって言ってましたけど、全然上手ですね。
네, 아까 올라오기 전에 굉장히 걱정이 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정말 잘하시네요.
네. 사기꾼이에요.
아, 여기까지는 뭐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아, 거의 모든 적을 인살로. 다 인살로 마무리. 자, 이제 적의 사무라이 대장을 봤어요. 야, 야, 중간 잘 무너뜨렸고요. 상단. 상단.
약간 도망가야 돼요.
죽겠는데요?
맞으면, 아니, 맞으면 도망가야죠. 아프거든요.
모르면 맞아야 되고요. 네.
아, 괜찮습니다.
어허?
괜찮아요, 괜찮아요.
죽겠는데요?
어, 약간 보여줘야죠. 아프다는 거를.
어허?
아, 괜찮습니다. 아, 괜찮아요.
안 괜찮은데요?
아유, 괜찮아요. 아, 요 정도 맞, 맞았다.
어허?
불안하다 싶으면은 약간 나무를 타서 올라가서 약간,
예. 아, 지금 본인 체간 게이지가 가득 찼었어요. 인살 당할 뻔했어.
아, 약간 숨을 좀 쉬고, 어, 숨을 다시 쉬고, 자, 내려갑니다.
예, 예. 회복 물약 하나밖에 안 남았어.
아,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어?
아니, 손이 좀 덜 풀려서
여러분, 여기에 회생이 있어요. 회생. 여지껏은 어, 우리 프롬 소프트웨어가 보여주지 않아도 회생 게이지가 있기 때문에 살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어, 체간 게이지, 체간 게이지, 본인 체간 게이지 가득 찼어. 좋았어, 아, 좋았어요. 야, 나이스.
일격필살.
아직 죽은 게 아닙니다.
아니에요. 왜냐면 지금 사무라이 대장은 왼쪽 위에 보면은 어, 에이치피 바 표시가 하나가 더 있기 때문에 요걸 다 마무리 지어야 돼요.
어, 물약 하나 딱 쓸게요.
쟤는 갈고리 못 써요. 예.
약간만 피했다가. 어.
이제 한 대도 맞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자, 뒤로 돌아섰고요. 자, 등빼기 좋습니다. 여기서 상단.
아니, 됐어요.
아! 상단이었잖아요. 상단 막아야지. 중단, 상단!
말았는데.
회색 있어, 회색 있어, 회색 있어, 회색 있어.
야, Shadow Die Twice 아닙니까?
아직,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예.
Twice.
Shadows Die Twice야. 두 번 살아난다 이런 거야. 근데 물약은 안, 없, 안 생겨요.
물약은 생기지 않죠.
네.
이번에 죽으면은
여기서, 여기서 반격 조심. 아하, 상단인데. 상단 계속 맞아. 아이, 등단. 어, 인살인데, 인살인데.
어, 잠깐만, 형님, 형님, 잠깐만요. 어우, 형님, 어우, 어우, 진짜 아프네.
여러분, 조의를 피, 표시할 준비들 하시죠. 아, 상단!
이게 이렇게 어려워요.
괜찮아요.
아니, 이게.
저게 Shadows Die Twice야.